안녕하세요, 이로이로도쿄입니다. 여행 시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물론 돈과 시간이 기본적으로 생각되시겠고 그 외의 기타 준비물들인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에 상비약도 포함되지 않으신가요? 여행을 할 때면 기분이 들떠서 신나게 놀기 바쁘지만 만약 여행 가서 아픈 경우에는 정말 최악의 여행이 되기 때문에 무엇보다 상비약을 우선적으로 챙겨야 하죠. 상비약 중에서 소화제, 두통약, 연고, 반창고 등 많지만 이동 시 꼭 필요한 멀미약도 잊으시면 안 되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일본 직구 인기 제품은 효과 좋기로 유명한 전설의 일본 멀미약 아네론 니스캡입니다. 아네론 니스캡은 일본의 에스에스제약에서 천구백삼십삼 년 처음 출시되어 지금까지 팔십여 년 이상의 역사를 자랑하고 네 번의 개발 과정을 거쳐 지금 현재 제가 들고 있는 캡슐 타입 아네론 멀미약이 탄생되었는데요. 일본뿐만 아니라 전세계적으로 유명하지만 특히 배멀미로 고생하시는 선상 낚시꾼들에게는 최고로 인기 있는 멀미약으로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제품을 살펴보면 속안에 제품 설명서와 함께 은색 비닐로 캡슐이 한 개씩 포장되어 있고, 포장을 뜯어보면 이렇게 파란색 캡슐로 알록달록 과립이 들어가 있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네론니스캡의 특징은 멀미에 효과적인 다섯 가지 유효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서 심한 구역질, 구토, 현기증에 뛰어난 효과를 발휘하고 위장에 직접 작용하는 성분을 배합해서 멀미 시에 가장 힘든 메스꺼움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도 효과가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하루 종일 배나 차를 타게 되면 혹시 여러 번 먹어야 되지 않을까? 음, 그래서 많이 먹으면 속이 상하지 않을까? 걱정되시잖아요. 하지만 아네론니스캡은 하나하나 특수 코팅된 캡슐 내 과립이 뱃속에서 약효 성분이 서서히 방출되게 하는 구조로 되어 있어서 하루 한 캡슐만 복용해도 그 효과가 장시간으로 지속이 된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복용 방법과 주의사항은 효과를 제대로 보시려면 일 일 일 회 배나 차량을 타고 이동하기 삼십 분 전에 미지근한 물과 함께 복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의사항으로는 십오 세 이상 성인만 복용하셔야 되고 복용 후 졸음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니 차량 또는 기계장치의 운전 조작을 하시면 안됩니다. 자세한 성분 및 주의사항은 영상 게시글에 올려놓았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효과 좋고 지속성 좋은 일본 인기 멀미약 아네론니스캡을 여행 가기 전 구매하셔서 멀미로 고생하는 일 없도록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일본 직구 인기 제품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